금융 서비스의 흐름이 변화하면서 이제는 은행의 문을 두드리지 않고도 일상 속에서 더 빠르고 간편하게 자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흔히 급한 현금이 필요할 때 카카오뱅크나 토스뱅크의 비상금 대출을 떠올리곤 하지만 실제로는 그보다 훨씬 직관적이고 접근 문턱이 낮은 서비스가 바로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입니다. 소액결제 현금화의 가장 큰 매력은 까다로운 자격 요건이 없다는 점입니다. 일 금융권의 비상금 대출은 비대면일지라도 내부 심사 기준에 따라 직업이나 소득, 기존 부채 현황을 따지며 때로는 신청 자체가 거절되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반면 소액결제 서비스는 본인 명의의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통신요금을 성실히 납부해온 이용자라면 누구나 이미 부여된 한도 내에서 즉시 활용이 가능합니다. 별도의 서류 제출이나 복잡한 신용조회 과정이 생략되기에 심리적인 부담감 또한 현저히 낮습니다. 속도 측면에서도 탁월한 효율성을 보여줍니다. 대출 서비스는 승인 후 계좌 개설이나 약정 체결 등 몇 단계의 절차를 거쳐야 하지만 소액결제 현금화는 평소 쇼핑을 하듯 모바일 상품권 등을 구매한 뒤 이를 교환하는 방식이기에 결제부터 입금까지 불과 몇 분 내로 마무리됩니다. 특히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언제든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실행할 수 있어 야간이나 공휴일처럼 은행 업무가 제한적인 시간대에 그 가치가 더욱 빛납니다. 또한 이 서비스는 금융기록에 대출 이력으로 남지 않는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은행권 대출은 실행과 동시에 부채로 인식되어 추후 다른 금융거래 시 영향을 줄 수 있지만 소액 결제는 다음 달 통신요금에 합산되어 청구되는 일종의 결제 수단 활용이기 때문에 신용점수 관리에 민감한 분들에게는 전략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본인의 상환 능력에 맞춰 계획적으로 사용하는 자세가 전제되어야 하겠지만 복잡한 절차에 지치거나 신속함이 최우선인 상황이라면 소액결제 현금화는 비상금 대출보다 훨씬 유연하고 든든한 생활금융의 파트너가 되어줄 것입니다. 일상의 편리함을 극대화한 이 서비스를 통해 갑작스러운 자금 수요에도 당황하지 않고 여유롭게 대처해보시기 바랍니다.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 고정 댓글로 안전업체 남겨드렸으니 확인 부탁드리며 다음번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